요즘 만들면 오이물김치가 시원하게 아주 맛있습니다. 오이소박이 물김치 정말 쉽게 알려드릴게요. 오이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. 장갑 끼고 손으로 쓱쓱 문질러주세요. 쓴맛이 나는 양쪽 끝을 날려주세요. 칼집을 넣어주세요. 쉬워요. 천일염 세 스푼과 물 백 밀리리터를 나누어 부어주세요. 한 시간 절이면서 가끔 뒤집어주세요. 소를 만들어주세요. 무 오십 그램, 홍고추 두 개를 채쳐주세요. 양파 반 개를 채쳐주세요. 부추 사십 그램을 삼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. 준비한 소에 소금 오 밀리리터와 설탕 십 밀리리터를 넣고 버무려주세요. 한 시간이 돼서 오이가 잘 절여졌습니다. 그대로 한번 헹궈서 물을 빼주세요. 준비한 소를 넣어 통에 담아주세요. 김치물을 만들어주겠습니다. 마늘, 생강, 양파, 찹쌀풀, 배음료, 소금 한 스푼, 물 팔백 밀리리터를 갈아주세요. 체망에서 갈은 김치물을 걸러주세요. 통에 김치물을 부어주세요. 시원한 오이가 좋아요. 올여름은 오이물김치로 즐겨보세요.